제가 편지를 읽는데도 뭔가 애정이 남다른 게 느껴져요.
그 미용실 원장님을 떠나서 제가 롤모델이 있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냥 정말 사람으로서 닮고 싶어요, 원장님은.
음, 어, 진짜요? 근데 그게 딱 사회생활을 첫 시작하자마자 만나게 된 분이
그게 진짜 저한테는 복인 것 같아요.
어.
원장님 같은 분을 어딜 가도 만나지 못할 것 같아서 원장님이 항상, 원장님도 제 나이 때 똑같이 미용을 시작했었거든요.
음, 와. 음.
그래서 항상 저한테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말 해주시는 것도 되게 멋있고 저도 나중에 후배가 생긴다면 꼭 똑같이 얘기해주고 싶어요.
음.